저는 보수 정치인입니다. 보수 정치, 진짜 보수 정치의 핵심이라고 생각해요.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정치합니다. 그리고 그 믿음을 지킬 때 결국 우리 사회가 더 성장하고 더 다 같이 잘 사는 사회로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당이 그리고 우리 보수가 어렵사리 배출한 대통령이 한 계엄을 어, 여당의 대표가 가장 앞장서서 막은 것 괴로웠습니다. 그리고 그 계엄을 제가 막으러 나서는 순간 속된 말로 아, 나는 엿됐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어떤 경로가 나올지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아니, 결과가 좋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? 당장 이 막은 것에 대해서 저를 치하해 줄 수 있을지 몰라도 어, 그만큼 백파이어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어, 그게 진영에 따라서 각각의 이해관계로 공격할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그 순간 저는 음, 아, 여기서 어, 그 결정을 한 겁니다. 좀 묻어갈 수도 있었어요. 뭐 근데 계엄을 저지하는데 제가 앞장서지 않을 수도 있었, 있었죠. 근데 제가 왜 앞장섰냐면 제가 앞장서지 않았, 않으면 그날 계엄이 해제될 것 같지가 않았어요. 그날 계엄 해제가 안 됐으면 여러분, 여러분 만약 그날 계엄이 해제되지 않았으면 거리로 나오셨을 겁니까? 안 나오셨을 겁니까? 굉장히 많은 사람이 거리로 나갔을 거예요. 그러면 또 여러분과 같은 또래에 계시는 군, 군과 여러분이 충돌하게 됐을 겁니다. 그 유혈 사태가 났을 것이죠. 그렇게 될 경우에는 대한민국이 칠십 년, 팔십 년간 이뤄온 성-, 성취는 완전히 끝나게 됩니다. 저는 그게 두려웠습니다. 어, 일단 그걸 막자는 생각이 먼저였고요. 그 이후에 수습하는 과정은 고민과 선택의 연속이었습니다. 그 과정에서 제가, 어, 결과론적으로 더 잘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을 수 있겠어요. 음, 그렇지만 그 마음을 가지고, 어, 계엄을 막았고 그 선택에, 어, 후회가 없습니다. 그 이후에 제가 좀 힘들어졌잖아요. 여러 가지로. 음. 어, 그건 또 뭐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? 어, 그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거기 그거.